숙명여대랑 에이더블유에스가 함께 주최를 하게 됐는데 어, 함께 주최를 많이 도와주신 숙명여자대학교의 성미경 부총장님께서 환영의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AWS Univ Expo with Sookmyung은 아이티 산업에 관심이 있는 우리 대학생들의 진로 탐색을 위해서 마련된 자리이고, 어, 저희 숙명여자대학교는 이 행사 이전에 어, 수차례 아마존 웹 서비스와 Women in Tech라는 어, 프로그램을 진행을 한 바 있습니다.
아, 저는 현재 AWS technical 트레이너로 일을 하고 있는 김현도라고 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들은 AWS 클라우드 환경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소개를 좀 드리고, AWS 환경에 대한 전반적인 개념과 용어, 그리고 핵심적인 서비스들, 뭐 특징들, 뭐 이런 것들을 좀 소개를 좀 드릴 거고요.
오늘 우리 제목 그대로 우리 아마존 웹 서비스, 우리 AWS 근무하고 계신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경험과 이야기들 함께 담아줘서 여러 개 전달해드릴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따뜻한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에이엠 Account Manager 역할을 하고 있는 서수영이라고 합니다.
아마존 웹 서비스에서 Technical Account Manager, 예, TAM 역할로 근무하고 있는 김지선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간단하게.
통상적으로 에이엠이라는 역할은 통상적으로 다른 회사나 다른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기에는 영업이라는 역할인데요. 근데 그렇게만 설명하기에는 어, 조금 더 하는 일이 넓고 또 범위가 좀 다릅니다. 그 에이엠은 AWS 서비스의 가장 게이트웨이 역할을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세일즈를 해보면 어떨까 해서 채널 세일즈를 했고요. 그 채널 세일즈가 이제